안녕하세요, 베스트 RF입니다. 최근에 납땜 관련 영상에 달린 댓글에 다이소 인두기는 납이 잘 안 녹는다, 팁 수명이 짧다와 같은 부정적인 내용을 많이 보았습니다. 물론 이러한 저가 제품은 온도 조절 장치나 과열을 방지하는 기능이 없기 때문에 사용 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다이소 인두기와 같은 형태의 인두기를 오랫동안 잘 사용했던 저로서는 정말로 안 좋은지 궁금하여 직접 구매하여 사용해 보았습니다. 사용해 본 결과 지금까지 사용했던 인두기와 큰 차이가 없었고 일반적인 작업에 사용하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서 이러한 저가의 인두기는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지 사용법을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다이소에서 구매한 인두기와 납입니다. 가장 먼저 하실 일은 인두팁에 납을 입혀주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길들이기라고도 합니다. 방법은 인두기 코드를 꽂고 인두팁에 납을 대고 있으면 납이 녹는 최소 온도까지 인두팁의 온도가 올라오면 납이 녹기 시작합니다. 납이 녹기 시작합니다. 이때 인두팁의 원뿔 모양으로 된 부분 전체에 납을 입혀줍니다. 만약 이렇게 하지 않고 높은 온도까지 올라간 상태에서 납을 입히는 작업을 하게 되면 팁에 납을 대면 납이 바로 녹아서 원뿔 전체에 납을 입히기 어렵게 됩니다. 따라서 초기에 납을 입히는 작업은 납이 녹는 최소 온도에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작업을 해주는 이유는 인두팁의 산화를 방지하기 위해서입니다. 산화는 인두팁이 검게 타는 현상으로 이렇게 되면 인두팁과 납 사이에서 검은 막이 열 전달을 막기 때문에 납땜이 되지 않습니다. 특히 온도 조절 장치가 없는 인두기는 계속 사용하지 않고 장시간 놓아두면 인두기 온도가 계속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면 온도가 올라갈수록 산화가 되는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인두팁이 금방 산화되어 못쓰게 됩니다. 다음 주의사항을 지켜주시면 저가의 제품도 오랫동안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인두기를 5분 이상 사용하지 않을 경우 전원 코드를 빼거나 인두기 온도 설정을 최소로 해줍니다.
두 번째로 전원 코드를 빼지 않고 사용할 경우 사용 중에도 팁에 납이 항상 입혀져 있도록 해줍니다. 단점으로는 납땜이 깔끔하게 되지 않고 냉땜이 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때는 플럭스를 사용하면 개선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사용이 끝나면 인두 팁에 납을 입혀준 다음 전원 코드를 빼줍니다. 다음은 다양한 형태의 부품들을 납땜하는 시연 영상입니다. 참조하시기 바라며 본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인두기 전원을 켜고 보시면 이렇게 인두 팁에 납을 묻혀놨습니다. 산화를 방지하기 위해서 팁에 다 사용한 다음에 항상 마지막에 납을 입혀주면 팁을 오래 쓸 수 있습니다. 먼저 납을 다이소에서 판매하는 납을 이용해서 땜을 해보겠습니다. 납이 녹기 시작하네요. 스폰지를 이용해서 납땜할 때는 항상 이 팁에 납이 없도록 깨끗하게 닦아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깨끗한 상태에서 납땜을 해줍니다. 그리고 납땜하고자 하는 부분이 납이 녹을 수 있을 정도로 충분히 열을 가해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기판에는 납이 붙지 않고 그냥 납이 그냥 동글동글 말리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열을 가한 다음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미국산 조금 더 좋은 납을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두께도 더 얇습니다. 항상 팁에 이렇게 깨끗하게 상태에서 납땜하고자 하는 곳을 열을 충분히 가한 다음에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먼저 인두기를 대고 열을 가해준 다음에 납은 인두 팁에다 대는 게 아니라 인두 팁과 기판 사이 중간에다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땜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위에 것보다 아래 게 조금 더 광택이 더 나는 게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차이는 납에 들어있는 플럭스의 품질에 따라서 플럭스가 그렇게 좀 광택을 내주고 납땜이 잘 되게 해주는 그런 보조제 역할을 하는데, 그게 좀 더 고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좀 더 넓은 홀을 한번 땜해 보겠습니다. 먼저 다이소 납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똑같이 인두기를 대주고 열을 가한 다음에 인두팁과 기판 사이에다 이렇게 대시고 중간중간에 좀 깨끗하게 닦은 다음, 그리고 이쪽을 먼저 하는 게 아니라 항상 왼쪽을 먼저, 만약에 오른쪽을 하게 되면 이쪽을 하다 보면 이쪽이 이렇게 간섭이 생기기 때문에 항상 오른쪽보다는 왼쪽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오른쪽을 하면 서로 간에 간섭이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왼쪽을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미제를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항상 왼쪽부터 기판을 좀 달궈준 상태에서 인두 팁과 기판 사이에 동시에 이렇게 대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좀 삐죽하게 동그랗게 안 되어 있고 약간 이렇게 냉땡처럼 되어 있는 것은 납을 한번 대주고 남아있는 플럭스를 이용해서 이걸 동그랗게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옆에 있는 것도 좀 안 이쁜 건 이렇게 해주시면 이쁘게 땜이 됩니다. 위에 거 보면 색깔이 약간 좀 흐린데요. 이것도 똑같이 다이소 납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다음은 케이블을 땜해 보겠습니다. 이런 케이블을 납땜하실 때는 니퍼를 그냥 이렇게 잡아줍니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하는 게 걸리는 게 더 잘 걸립니다. 그래서 미끄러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미끄러지는데 그러면 잘 미끄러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피복을 벗겨주시고요. 그리고 땜 하실 때는 이렇게 바로 이렇게 납땜을 하시면, 바로 납땜을 하시면 납땜이 잘 안됩니다. 그래서 항상 바로 하지 마시고 케이블에다가 납을 입혀줍니다. 먼저. 그래서 이렇게 케이블에 납을 입혀주고, 그런 다음 이렇게 납땜을 해주면 바로 납땜이 됩니다. 그래서 그 이유는 이게 납이고 케이블도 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동일한 납으로 되어 있어서 바로 이렇게 납땜이 잘 됩니다. 바로 됩니다. 이렇게. 그런데 만약에 납을 입혀주지 않고 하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전체적으로 100% 납이 감싸지 못하고 특정 부분만 이렇게 납땜이 됩니다. 다이소 인두기로도 케이블 땜이 잘 됩니다. 다음은 부품들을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저항은 먼저 저 기판에 충분한 열을 가해준 다음에 그리고 반대쪽도 너무 오래돼서 냉땜이 됐던 저 포인트는 다시 납을 살짝 대면서 해주시면 좀 더 이쁘게 됩니다. 아래 위치가 이렇게 다리가 아주 작은 IC까지도 땜이 가능은 합니다. 그래서 크게 무리는 없다. 일반적인 땜은 다이소 인두기를 가지고도 보신 것처럼 다 치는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연 영상이었습니다. 추가로 자세한 납땜 방법은 SMD 부품 납땜 노하우 영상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